제주 시내에서 가까운 도보권 낚시 포인트 제주항 동부두방파제 소개합니다. 낚시 포인트가 너무 많아서 세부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그중 첫 번째 용두교 다리 주변을 소개해드릴까 해요. 화장실 편의점 옆 언덕길로 조금만 걸어 올라가시면 좌측 통로에서 낚시하셔도 되고 봄철에는 자리돔이 잘 잡혀 올라옵니다. 그 앞으로 동부 방파제인 등대가 길게 뻗어 있는데 테트라포드 앞 수중여가 발달되어 있어 다양한 어종을 노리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름철 돌돔, 다금바리, 봄철 농어, 가을철 뱅에돔, 긴 꼬리 뱅에돔 등 고급 어종이 잘 올라오지만 테트라포드가 커서 낙상사 할 위험이 크고 발판이 편하질 않아 위험합니다. 다음으로 용두교 다리입니다. 다리로 진입하여 정면 우측 방향과 좌측 방향이 있는데 좌측보다는 우측 방향이 히트가 더 잘 되는 편입니다. 발판이 편하고 주로 생미끼 낚시로 봄, 여름, 가을까지 잿방어, 부시리, 다금바리, 무늬오징어, 달고기, 농어, 광어를 노리실 수 있고요. 야간에 원투 낚시로 다리 아래 지벽으로 내리면 박카스급 검붕장어와 우럭과 쏠종개 등 잡어의 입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다리 아래 수심이 깊고 대형 테트라포드가 많아 큰 물고기의 은신처가 되어줄 만해서 한 달에 한두 번은 다금바리가 잡혀 올라와 자리 경쟁이 치열합니다. 낮에는 주로 생미끼 낚시를 위주로 하며 여름 장마철 이후에는 40cm 안팎의 씨알 좋은 잿방어를 루어 낚시로 마릿수할 수 있습니다. 종종 1m급 자연산 광어도 잡혀 올라와 사람들을 놀래키곤 합니다. 평소 다리 아래는 조류가 잘 흐르질 않아 잔잔한 날이 많은 편인데요. 바람이 불어오는 날이거나 오물때 이후가 돼야 본류가 흐르기 때문인데 제일 낚시하기 좋은 여건이지만 물이 잘 안 가는 조금 물때더라도 잡어가 잘 안 잡히는 날에는 다리 주변으로 큰 고기가 들어왔음을 감지할 수 있어 미리 잡아둔 생미끼 전갱이로 큰 고기를 노리실 수 있습니다. 그 외 밤에는 무늬 오징어와 한치를 노리실 수 있고 원투낚시로는 해창 전후로 돌돔과 참돔 대물을 노릴 수 있습니다. 깊은 수심은 아니지만 물속에 큰 굴 은신처가 있기 때문이거든요. 주차장과 화장실이랑 가까워 짬낚시하기 좋아서 지역 주민들이 많이 다녀가는 생활낚시 포인트입니다.